안녕하세요. 제게는 대학교 시절에 아는 복학생 언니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당시 친하다면 친한 사이라 자주 붙어 다녔었습니다. 그런데 이 언니 연애만 했다 하면 유부남이랑만 엮이더군요. 유부남이랑만 엮이는 건 이 언니도 문제 있다고 생각했었지만 그 당시 저는 너무 어리고 순진했는지 망할 놈들이 대학생 꼬셔냈다고만 생각했었습니다. 언니는 매일 울면서 힘들다고 징징거리며 자기는 몰랐다, 자기는 왜 항상 이러냐며 피해자 코스프레를 했었는데 저는 그 당시 그 눈물은 찰떡같이 믿어줬네요. 그래서 위로도 많이 해주고 술도 같이 많이 먹었었습니다. 자기는 아빠가 일찍 돌아가서 아빠 같은 사람이 좋다며 무조건 자기보다 세 살 이상 차이가 나는 남자들이 좋다고 얘기하더군요. 워낙 이쁘장하게 생긴 언니이라 남자들이 잘 꼬이는데 하필이면 그런 놈들만 꼬이는 언니가 그때 참 불쌍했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스물여덟 살에 저는 결혼을 했습니다. 대학 다니며 중간에 제게 일이 생겨 휴학을 하게 되었고 언니와는 가끔 연락은 했었지만 서로 안 보다 보니 자연스레 멀어졌고 가끔 에스엔에스 좋아요나 눌러주는 그런 사이가 되었습니다. 당시 사는지는 잘 모르는 상황이었네요. 사는 지역이 좁아서 그런가 그 언니와 저희 남편이 서로 아는 사이더라고요. 언니는 남편의 직장 후배였습니다. 남편이 회사에 청첩장을 돌리며 여자친구의 저의 사진을 보여주다가 언니가 저를 알아봤고 세상 참 좁다며 신기해하고 어떻게 이렇게도 엮이냐며 반가워했습니다. 저도 참 신기했네요. 그 뒤로 저희는 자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저희 집에 놀러오게 되었습니다. 당시 언니에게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남자친구한테 맞았다며 고백하더라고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남자친구가 원래 좀 폭력적이라고 힘들다고 하더군요. 같이 그 남자 욕해주면서 그렇게 남편과 그 언니와 셋이 위로 주랍시고 저희 신혼집에서 자주 술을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언니의 옛날 일들이 생각나면서 언니가 이상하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당시에는 순진해서 언니 꼬신 놈들이 나쁜 놈이라며 불쌍하게만 생각했었는데 이 언니는 뭐 맨날 이렇게 질질 짜고 사람을 만나도 이 사람 저 사람 별별 이상한 사람만 겪어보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손바닥도 부딪혀야 소리가 나죠. 이 언니도 참 팔자 사납구나 생각했습니다. 아무튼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니 그 뒤로 언니를 조금 멀리하게 시작했습니다. 언니도 뜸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저희에게 줄 선물이 있다면서 집으로 오겠다는 겁니다.
예전에 사던 거였는데 요즘 저를 너무 못 만나서 못 줬다며 언니가 너 시집 가면 꼭 해주고픈 선물이었다고 약속을 잡고 저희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선물은 너무나도 평범한 화분이었고 그러더니 자기가 조금 있으면 회사 관두고 지방에 내려간다며 마지막이라고 하더군요. 무슨 일이길래 갑자기 회사를 그만두냐 물으니 부장인지 차장인지 본인은 취미했다고 합니다. 솔직히 그동안의 언니를 알기에 진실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과거 피해자 코스프레하며 워낙 거짓부렁이었기에 제 생각엔 아닌 것 같네요. 뭐 어찌됐든 저희 남편하고 회사 이야기를 하더니 관둔다 어쩐다 하면서 술을 거하게 먹더군요. 시간이 한참 흐르고 밤이 늦어 언니는 집에 가겠다며 인사를 하고 헤어졌습니다. 그런데 몇 분 후 언니가 자기 지갑을 두고 왔다며 전화가 왔습니다. 근처에 있다길래 남편에게 갖다 주고 오라 했고 저는 씻고 집 뒷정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한 시간을 기다려도 안 오길래 전화했더니 택시를 불렀는데 짐을 못 찾는다. 안 오늘래 이런저런 핑계로 늦게 들어오더군요. 우리 남자 저 남자 꼬이는 언니라 시간이 늦어지니 마음이 초조해지고 쎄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한참을 지나 들어온 남편에게 뭐 하느라 늦었냐며 다그쳤습니다. 택시를 불렀는데 중간에 누락이 됐는지 한참을 안 오길래 날도 춥고 하여 차에 들어가 쉬며 기다렸다고 합니다. 자기들이 회사 이야기 말고는 할 게 뭐가 있냐며 버럭하더라고요. 그닥 버럭할 리도 아닌데 발끈하는 남편을 보니 영 미심쩍더군요. 다음날 아침 영 찝찝한 기분을 확인하고자 차량 블랙박스를 보았습니다. 전날 추워서 차에 있었던 남편 말이 생각나 차에서 무슨 얘기라도 주고받았나 궁금했습니다. 이런 젠장. 우선 그동안 저한테는 한마디 말도 없이 단둘이 카풀을 하고 다녔더군요. 블랙박스에 담긴 음성은 아주 둘이 난리를 떨고 있었습니다. 단둘이 차를 타고 가니 데이트하는 것 같다. 이대로 회사 말고 놀러 가고 싶다. 난 상준씨 같은 남자가 딱 좋더라 하는 여우 같은 언니의 목소리와 그리고 쑥스러웠는지 내 남편 상준씨의 어색한 웃음까지 아주 난리들을 하면서 다녔더군요. 그리고 언니에게 지갑을 주러 갔던 날 밤. 그날 그 둘의 행적도 블랙박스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추우니 손 좀 잡아달라는 언니와 조용히 손을 잡아줬는지 고맙다는 언니의 목소리. 그리고 둘의 조용한 숨소리와 곧이어 그 둘의 격렬하게 부딪히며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사랑을 속삭이는 소리까지요. 자동차에서 아주 별짓을 다 했더군요. 그것도 저랑 같이 쓰는 차에서요. 그래서 저는 열이 받아서 남편에게 찾아가 메모리 카드를 들이밀었습니다. 이게 뭐냐고. 술 먹고 실수한 거랍니다. 택시 기다리다가 그렇게 됐답니다. 말인지 방구인지 어이가 없어 고소한 웃음이 나더군요.
그리고 여우 같은 언니녀는 직장에 가서 머리채 잡고 난리를 쳤습니다. 증거도 확실하니 주저할 필요 뭐 있나요? 회사에 가서 한바탕 난리를 치고 왔습니다. 결국 그 언니는 다니던 직장을 관두고 타지에 가서 잠수 타면서 지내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혼 일 년 채우는 날 기념처럼 이혼했습니다. 두 년놈들에게 배신감에 부들부들 떨리더군요. 그리고 소송을 걸었습니다. 나름 저에게 충격이었는지 정신이 나가더군요. 병원에 다니며 마음의 상처를 치료했습니다. 그렇게 힘든 시간을 보내고 그로부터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대학생 때 알던 친구를 통해 그 여우 같은 언니녀는 결혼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는 저와 언니 사이에 있었던 사실을 모르고 있었고 대학 시절 제가 언니와 친했으니 당연히 갈 줄 알고는 같이 가자고 연락이 온 거였습니다. 참 좋은 날 결혼하더군요. 시월 일일이에요. 모바일 청첩장에 웃고 있는 웨딩 사진을 보니 또 화병이 도지더군요. 제가 진짜 두 년놈들 때문에 정신병으로 병원까지 다녔고 약을 달고 살았는데 사실 이렇게 괜찮아진 지 얼마 안 되거든요. 지금이야 이렇게 이성을 차리고 글이라도 쓸 수 있지만 악몽 같고 끔찍한 날들의 연속이었습니다. 아마 남편이나 남자친구의 배신을 당해본 사람이면 알 겁니다. 저는 그 사건 이후로 연락처며 에스엔에스며 다 바꿔서 잘 몰랐었는데 사진 보니 이 여우 같은 언니녀는 잘 살면 안 된다는 마음이 자꾸 생기더군요. 생각해보니 그 언니는 직장 빼고는 아무런 피해도 없었습니다. 당시에 이혼이 우선이었고 재판만으로도 힘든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제정신이 아니었던지라 몇 달을 그냥 까먹어 바보같이 소송도 못 걸었네요. 순간 내가 그 언니 식장에 간다면 그 언니는 무슨 표정을 지을까 궁금하다군요. 마침 최근에 핫한 뉴스 중 하나인 바람난 애인 결혼식장에서 불륜 영상을 틀어줘 난리가 났던 기사가 떠올랐습니다. 언니의 결혼식을 알려준 친구에게 그동안의 사실을 얘기해 주었습니다. 친구 역시 무척 놀라며 열심히 언니를 욕하더군요. 그리고 저희는 결정했습니다. 함께 결혼식에 가기로요. 사실 결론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뉴스에 나온 것처럼 결혼식장을 초토화하지는 못했습니다. 현실은 그렇지 못하더군요. 아쉽지만요. 친구 둘을 대동해서 여우 같은 언니녀는 결혼식에 갔습니다. 언니 얼굴만 봐도 열받아 정신을 잃을 것 같았지만 최대한 진정하려 애쓰고 청심환도 먹었습니다. 제 결혼식 때도 안 먹어본 청심환을 남의 결혼식에서 이렇게 먹게 됐네요. 가자마자 신부 대기실을 찾아 들어갔습니다. 일찍 도착했는데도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신부 대기실에 앉아있는 언니를 보았습니다. 정말 꼴 보기 싫다군요. 언니는 바쁜지 제가 온지도 모르고 정신이 없어 보였습니다. 제 친구가 언니를 향해 손을 막 흔들었습니다.
옆에 있던 저를 봤는데 처음엔 못 알아본 듯 하더니 곧 얼굴이 확 굳더군요. 사실 그 표정만으로도 꽤 통쾌했었습니다. 사진기사와 플래너와 헬퍼 아줌마가 언니에게 많이 긴장한 것 같다며 화장실 가고 싶냐고 이야기할 정도였으니까요. 저는 그 앞에 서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쳐다보면서 있었습니다. 친구가 언니에게 가서 인사를 했습니다. 언니는 뻔뻔하게 기억난다며 어떻게 다 같이 오게 됐냐고 밥 먹고 가라 합니다. 그러더니 저를 보며 오랜만이라고 하더군요. 참 웃음이 나네요. 저는 순간 이 언니가 단기 기억상실증에 걸렸나 했습니다. 어떻게 저를 보며 오랜만이라고 인사를 하나요? 저에게 인사하더니 어김없이 지선아 밥 먹고 가라고 얘기합니다. 원래 계획은 신부 입장할 때 큰 소리로 불륜녀라고 까발릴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를 아무렇지도 않은 척하며 밥 먹고 가란 말에 화가 나더군요. 계획을 바꿨습니다. 식장 들어가기 전에 다같이 가족 사진을 찍는다며 분주해지더군요. 신부 대기실 밖에서는 사람이 둘러싸 구경하며 사진 찍고 있었고 신랑 신부 직계 가족 모두 모여 다같이 사진을 찍는데 저는 그곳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언니 열심히 좀 웃어. 남의 남편이랑 발 안 나서 나 이혼시키고 어렵게 결혼하는 건데 좀 웃어야지 라고 말했습니다. 옆에서 제 친구들도 남의 가정 파탄 내놓고 불륜녀도 시집을 가긴 간다며 거들어 주었습니다. 그 뒤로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사람들이 웅성웅성하며 조금 난리가 난 상황이었는데 언니 엄마가 저에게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고 뭐하는 여자냐고 소리를 지르더군요. 그 덕분에 더 많은 사람들이 구경을 왔습니다. 저한테 미친 여자 아니냐며 언니한테는 아는 애냐고 그러길래 제가 그랬습니다. 누구인지는 전현한테 물어보면 빠르다고. 내 전남편이랑 불륜 저질러서 천년만년 살 줄 알았더니 다른 사람이랑 결혼한다길래 기가 차서 왔다고. 이 여자 엄마 되시냐고 얼굴 한번 보고 싶었다고. 딸 한번 훌륭하게 잘 키웠다고 했더니 저를 미친 여자라 몰며 등살에 밀려 쫓겨나왔습니다. 쫓겨나진 나오면서 그 엄마가 경찰 부르라고 하길래 부르시라고. 전현한테 위자료 청구를 못해서 참 아쉬웠다고 말하니 조용해졌습니다. 할 말은 백 가지도 더 있었지만 그렇게 나오는데 그 언니 남편 될 사람이 누구시냐고 묻길래 제 명함을 주며 죄송하다고 얘기하고 나왔습니다. 그날 식장 근처에서 지켜보았더니 그 언니는 신랑과 안 나오고 본인 가족들하고만 나오더군요. 제가 들어가진 못해서 친구에게 물어보니 예식은 예정대로 진행되었고 그 언니와 신랑은 식당에 안 내려왔다고 합니다. 심지어 양측 부모님들도 안 내려왔다고 하더라고요. 참고로 전남편은 저에게 소송당해 탈탈 털리고 재판 이혼 중에도 직장을 관두고 재취직 못했다고 들었습니다.
잘은 모르겠지만 이혼 후 두 년 놈들 몇 달 정도 만나면 유지하다가 갈라졌다는데 그러니 이렇게 다른 사람이랑 전연히 결혼을 하겠지요. 몇 달 전에도 전남편은 술 진탕 먹고 저희 부모님 집에 찾아와서 죄송하다며 행태 부려 경찰까지 불렀다는데 그 뒤로는 안 온답니다. 지금은 유혼과 술 오락에 빠졌다고만 들었네요. 여우 같은 언니년의 결혼식 사건 며칠 후 언니의 신랑에게서 문자가 왔고 퇴근 후 만나게 되었습니다. 얘기를 들어보니 언니가 또 거짓말을 하고 있었다군요. 전남편에게 몹쓸 짓을 당할 뻔했다며 전남편이 술에 취해 실수를 해 본인에게 용서를 구했고 마누라였던 저는 이로 인해 불륜으로 오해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희가 이혼했다는 건 최근에 알았다며 그로 인해 언니가 꽤나 충격에 큰 것 같다고 얘기하더군요. 저에게 울면서 미안하다고 면목 없다며 질질 짜단 언니가 그날 사건으로 정신과 약까지 먹으며 버텼다고 거짓말을 했더군요. 기가 찼습니다. 저는 어이없어하며 그분에게 솔직하게 얘기해 주었습니다. 그 언니가 같은 피해자라고 칭하니 황당스럽다며 블랙박스 녹화 영상 이혼 소송 때 증거를 아주 잘 썼었다. 언니가 불륜 인정하고 사과한 통화 녹음도 있다. 갑자기 그런 말은 왜 튀어나왔는지 모르겠다. 전남편의 일방적인 실수였는지 불륜이었는지 당신이 보고 판단해라. 영상 드리겠다. 그리고 거짓말에 능숙한 여자니 다른 거짓말이 또 없는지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얘기했습니다. 남자분은 대화 내내 많이 충격을 받은 듯 했습니다. 몰랐다며 생각지도 못했다고 하더군요. 그 모습을 보니 저도 마음이 편하지만 않더라고요. 앞으로 어떻게 하실 생각이냐고 묻고 싶었지만 많이 충격을 받은 듯해서 앞으로 잘 판단하시라고 얘기하고는 간단히 인사를 하고 자리에서 나왔습니다. 조만간 그 언니에게 연락이 올 듯하네요. 어떤 식으로 올지 모르겠지만요. 남녀 사이, 부부 사이에 있어서 믿음이 깨져버린다는 게 얼마나 끔찍하고 아픈 일인지 그 여우 같은 년이 꼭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속은 조금이라도 후련하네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 달아주세요. 오늘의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